영차, 영차, 영차.
안녕하세요. 장대양봉 익조랑입니다. 예, 오늘은 코스피가 마이너스 1.83%, 코스닥이 마이너스 4.15%로 굉장히 안 좋은 장이었습니다. 특히나 코스닥이 마이너스 4% 가까이 빠지면서 대부분의 종목들이 개별 종목으로 따지면 5에서 8%, 10%까지 또 빠졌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내일은 조금 더 좋은 장에서 만났으면 좋겠고요. 제가 가진 10종목 중에서는 크게 거래량이 떨어진 것은 없어서 크게 특이사항은 없었고, 매수 대기 종목에 있는 종목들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소니드 보면 지금 현재 거래량이 작게 떨어졌으므로 넘어가고, 메디프론을 보면 오늘도 꼬리를 달았습니다. 오늘도 꼬리를 달고 떨어졌기 때문에 또 음봉을 만들었기 때문에 요거는 계속 꼬리를 달 것으로 예상이 돼서 조금이라도 불안하면 지우기 때문에 또 거래량이 약 100만 주 들어왔습니다. 요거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생명과학, 아직 괜찮고요. 오스템은 이제 바닥이 다 가까이 왔는데 오늘 같은 장에서 그래도 양봉을 만들었습니다. 아직 힘이 있고요. 잉글우드랩 이제 바닥 다 왔고 거래량 없고, 오리엔트 전공 바닥이고 거래량 없고, 토박스 코리아 또 오늘 거래량이 5만 주 정도로 하락했기 때문에 크게 특이사항 없고요. 인성정보 오늘 한 8% 정도 빠지긴 했지만 20만 주로 거래량이 작아서 넘어가고, 제가 금요일날 매수대기 종목에 추가했던 동양파일이 오늘 고가는 27%까지 올라가고 종가는 12%로 마감했습니다. 만약에 샀었으면 이익의 기회를 주었을 텐데 조금 아쉽네요. 그래도 아직 주가는 낮은 상태고 오늘 같은 장에서도 이렇게 큰 거래량으로 증가했기 때문에 아직 힘이 있고 괜찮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굉장히 상승 종목이 적었으나 괜찮은 종목이 하나 있어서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그 종목은 바로 해성산업입니다. 이 해성산업을 가까이서 보면 지우고 한번 보겠습니다. 200일에서 정도에서 바닥은 이 정도고 현재 이 정도, 그리고 10% 정도 상승해서 먹고 나오면 이 정도에서 먹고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력이 올라갈 것으로 예상되는 두 배짜리 찍었을 때 이렇게 보이고, 우리가 먹고 나올 자리인 10% 이 구간에서는 크게 거래량 큰 음봉은 안 보이는 걸로 보이기 때문에 악성 매물대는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며, 특히나 오늘 120만 주 거래량이 전일 대비 10,000% 증가했습니다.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또한 장대 양봉을 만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은 봉이라고 할 수 있고, 바닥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근에 9월 말의 바닥, 그 6월 말에도 역시나 모든 다른 종목들과 같이 바닥을 형성했고, 그리고 코로나 때 바닥까지는 안 빠지겠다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 주봉을 보면 계속 바닥을 코로나 때와 같은 상황이 아니면 바닥을 약 9,000원대에서 형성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표시를 해보면 이때 바닥, 요렇게 바닥, 그리고 요때도 바닥 임을 알 수 있으므로 요것이 바닥에 다 왔기 때문에 세력이 큰 돈을 전일 대비 10,000%에 해당하는 큰 돈을 넣어서 반등을 주려고 하고 있다. 약간 U자 형태로 반등을 주며 바닥에 다 닿았다. 그리고 이때도 거래량이 크게 들어왔었는데 장대 양봉이 있는데 요 장대 양봉도 우리의 편이다. 세력의 평단가는 요거와 요거의 중간 정도인 한 13,000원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 이상은 무조건 끌어올릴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관심 종목에 추가를 하였습니다. 예, 오늘은 장이 굉장히 안 좋아서 여러분 모두 하락한 종목이 많았을 것 같은데 조금 더 힘을 내시고 좀만 더 버티시기 바랍니다. 저도 마찬가지고요. 내일 이번 주는 더 좋은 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세요.